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야, 좀 죽어봐 빨리. 시계? 아유, 시계 안 쓰지. 죽어. 잉 뻥. <laughs> 아니, 왜 거기서 돌아서 돌, 돌아서 죽어 저거를. 뭔가 진짜? 아, 어떻게 저런 똥멍청이가 다 있을 수가 있지? 당연히 절로 가지 말고 여기 있자. 아, 씨. 아, 후레쉬가 한 번 맞췄다고 나가는 건 좀 아니지. 뭔데? 뭐 이 새끼야. 뭐야 이거? 어, 이걸 그냥 오네? 능력 쓴다? 이쪽으로. 그냥 가라 임마. 가라고 임마. 그냥 왜 나한테 와 자꾸 이 새끼는. 나 맛없다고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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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쯔! 야, 부숴 임마. 없지? 스페이스. 살살살. 좆됐다, 죽었다 이거. 있고요. 이이이이이이이이이. <laughs> 허허. 잘가. 쯔, 쯔. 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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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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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유, 걸렸네. 아유, 여기도 판자가 있네. 한 바퀴 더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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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흠, 흠, 흠. 튀어! 어우. 어우, 무섭다네, 무섭다. 그냥 가라, 임마. 그냥 가라. 으짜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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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유, 걸렸네, 또. 아이, 가시라고요. 나 맛없다고. 어우, 감사! 야, 이걸 살려주네. 스프린트 나이스. 에이, 설마. 아니, 꺼지라고, 씨. 진짜 왜 이쪽으로 와가지고. 아, 나 돌겠네, 진짜, 씨. 일로 온다? 뭔 씨 펀치를 날리고 있어, 이 미친놈이. 어디 온지 봐야 돼. 야, 있거든?
잘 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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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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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스프린트 쿨 계속 줄여. 누구 해놓고 스프린트! 아, 왔는데? 헛! 제발 저기 중앙 판자로 가. 딸깍? 와, 이게 걸려, 씨. 괜찮아. 부상 안, 당, 안 당했으니까. 어, 이득이야, 이득. 쭉 빼. 중앙까지. 할 수 있나? 오케이. 몇 바퀴만 돌자. 살살살살살. 살살살. 어, 이 새끼 허그한다. 실패. 뭔 허그여. 그냥 가라, 임마. 이! 와우, 쉣. 그냥 가시라고요. 어, 여기도 판자가 있네. 자, 헛짓거리 열심히 해라. 와. 와. 와우, 쉣. 어, 저 있다. 아씨. 와. 제발. 어. 뭐, 이 새끼야, 뭐. 어, 도끼 생겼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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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근데 루인이 아직 있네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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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그냥 가시라고요. 나 맛없다고. 또 생겼네, 이거? 스프린트! 스프린트! 오케이, 루인 여기 확인. 아유, 안 되지, 이 사람 안 되지. 아, 이렇게 빅날이 핫바지로 보시면 어떡해요. 뭐, 뭐, 임마. 어어어어어. 미리 내려. 아유, 안 되지, 안 되지. 아유, 절판이 또 있네. 야, 뭐하냐? <laughs> 어, 잠깐만. 어어어어. 어. 어이씨, 미친. 아, 이게 걸리냐?
아, 아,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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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, 으, 아, 으, 으, 으. 끌치면 안 된다. 어? 아, 이거 못 가겠는데, 절로. 아, 나 이런 씨. 재생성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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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오우, 미친. 무섭다, 무서워. 야, 롱고 나한테 오는데? 아, 좆됐다. 끝으로 가자, 그냥. 최대한 구석으로. 이이이이이이이이이. 없냐? 어? 없냐고.